선거운동 과정에서 가장 많이 위반되는 것이 허위사실 공표죄와 후보자 비방죄인데요. 지난 시간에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고, 어, 이번 시간에는 후보자 비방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허위사실 공표죄와 같이 후보자 비방죄에도 그 행위 주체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. 어, 선거권이 있든 없든 또 미성년자도 그 주체가 될 수 있고, 그 상대방으로 본다면은 후보자나 그 후보자 되고자 하는 자가 대상이 되는데, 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나 형제 자매가 대상이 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선거사무 관계자나 선거사무장에게 비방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후보자 비방죄로 고소 고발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명예훼손죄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행위로 본다면은 연설, 방송, 신문, 통신, 잡지, 벽보, 그 선전문서, 기타의 방법으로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비방하는 것이 되는데, 여기에 기타 방법으로 본다면은 에스엔에스상으로 비방을 한다든가 또 아니면 인터넷 홈페이지에 있는 댓글로 비방을 하게 되면은 이 후보, 후보자 비방죄가 해당이 될 수 있고, 이 비방행위는 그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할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, 이 비방행위 자체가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할 목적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후보자 비방죄에는 그 조각 사유가 있는데, 그 진실한 사실로서 그 공공이익에 관한 때에 그 조각 사유가 있는데, 이 범죄 조각 사유라는 것은 범죄 행위로서 구성 요건에 해당되는 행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특별한 사유로 인해서 범죄가 되지 않은 것이 범죄 조각 사유입니다. 그리고 그 변칙 규정을 본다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공직선거법의 후보자 비방죄와 그 형법의 그 명예훼손죄를 그 비교해 보겠는데요. 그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일 조 후보자 비방죄를 보면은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연설, 방송, 신문, 통신, 잡지, 벽보, 선전문서, 기타의 방법으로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후보자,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를 포함한다. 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나 형제 자매를 비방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다만 진실한 사실로서 공공이익에 관한 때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그 형법 제삼백칠 조의 명예, 명예훼손죄를 보면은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그 이 항을 보면은 공연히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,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아, 그렇게 되어 있고, 제삼백십 조에는 위법성 조각사유가 별도로 규정하고 있는데요. 제삼백칠 조 제일 항의 행위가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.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후보자의 비방죄하고 명예훼손죄하고 내용이 그 비슷하게 어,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후보자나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가 아니면은 명예훼손죄로 그렇게 의뢰를, 어, 의뢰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후보자 그 비방죄에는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할 그 선거운동 목적이 있어야 처벌되는 것이지, 이러한 목적이 없다면은 그 처벌할 수 없지만은 이 명예훼손죄에는 이러한 그 목적 규정을 두고 있지 않, 어, 않습니다. 또 여기에서 공연히 사실을 적시하여 비방하는 자, 진실을, 진실한 사실로서 공공이익에 관한 때에 처벌하지 아니한다. 이 명예훼손죄 또는 후보자 비방에 관한 공직선거 및 선거부정방지법 위반죄에 있어서의 공연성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하므로 비록 개별적으로 한 사람에 대하여 사실을 유포하더라도 이로부터 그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면 공연성의 요건을 충족한다고 대법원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렇게 선고를 했습니다. 여기에 그 공직선거 및 선거부정방지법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천오 년도에 이 법명이 공직선거법으로 그렇게 개정이 됐습니다. 비방은 사회생활에서 존중되는 모든 것에 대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을 깎아내리거나 헐뜯는 것을 의미함, 어, 의미한 것으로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어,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실의 적시라고 그렇게 돼 있는데, 사실의 적시는 그 가치 판단이나 평가를 내용으로 하는 의견 표현에 대치되는 개념으로 그 기간 또는 어, 기간과 공간적으로 그 구체적인 과거 또는 현재의 사실관계에 관한 보고 내지 진술을 그 의미하는 것이고요. 그 표현이 증거로 그 입증이 가능한 것을 말합니다. 어느 그 진술이 사실인가 또는 의견인가를 구별할 때는 언어의 통상적인 의미와 용법, 입증 가능성, 문제된 말이 사용된 문맥이나 그 표현이 행해진 사회적 정황 등 전체적, 어, 전체적인 어, 정황을 고려해서 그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의견 표현과 사실의 적시가 혼재해 있을, 어, 혼재되어 있을 때는 이를 전체적으로 봐 사실을 적시하여 비방, 어, 비방한 것인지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.
어, 그리고 그 후보자 비방죄 그 조각 사유를 본다면은 어, 진실한 사실로서 공공이익에 관한 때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고 이렇게 단서 조항을 두면서 그 위법성 조각 사유를 두고 있는데, 그 여기에서 진실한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어, 전체의 취지를 살펴볼 때 중요한 부분이 객관적 사실과 합치되면 그 충분한 것이지, 그 세부에, 세부에서 약간의 상의가 있거나 다소 과장된 표현이 있다 하더라도 그, 그 진실한 사실에 그 해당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공공의 이익이라고 한다면은 공공의 이익은 적시된 사실이 객관적으로 볼 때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으로서 행위자도 그 주관적으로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그 사실을 적시한 것이라고 알아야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, 그리고 공공이익에 관한 것에는 널리 그 국가라든가 사회, 기타 일반 다수인의 이익에 관한 것, 어, 관한 것뿐만 아니라 특정한 사회 집단이나 그 구성원 전체의 관심과 이익에 관한 것도 그 포함되고요. 어, 당해 적시된 사실의 내용과 성질, 당해 사실의 공표가 이루어진 상대방의 범위라든가 그 표현의 방법 등 그 표현 자체에 관한 제반 사정을 감안하고 동시에 그 표현에 의하여 훼손되거나 훼손될 수 있는 명예의 침해 정도 등을 비교 고려하여서 결정해야 합니다. 사실을 적시해서 후보자를 비방했을 때 그 위법성 조각이 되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로 적시된 사실이 전체적으로 보아 진실에 부합을, 부합을 해야 되고, 어, 둘째로 그 내용이 객관적으로 공공이익에 관한 것이어야 되고, 그리고 그 세 번째로 행위자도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그 사실을 적시한다는 동기를 가지고 어, 이것을 했을 때 위법성 어, 조각이 되는데, 다만 반드시 공공의 이익이 사적 이익보다 우월한 동기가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, 사적 이익과 비교하여 공공이익이 명목상 동기에 불과하여 부수적인 데 지나지 않, 어, 지나지 않은 경우에는 공공이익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후보자 비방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선거 때 많이 위반하기 쉬운 기부행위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아래 붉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